태연님께서 셀프 메이크업 할 때 이거 태연님께서 추천해주신 하이라이터 두 개가 있는데 와, 그대로 묻어있어. 흰색 휴지 안 묻어났어. 윈터님의 톤업크림. 이게 파운데이션 한 방울도 안 바른 피부 표현이야. 파데프리인데 지워지지 않는 지속력까지 갖춘 미친 메이크업이 되는 거죠. 자신감 up이야. 까꿍! 안녕하세요. 1, 2, 3, 4 뿌드래곤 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더운데 게다가 장마까지 다가왔대요. 미치겠다 진짜. 그래서 제가 요즘 쇼츠로 뽀민수를 하고 있잖아요. 연예인 뽀민수. 그때 많이 접했던 제품들을 평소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짧은 쇼츠보다는 요 긴 영상으로 한 번쯤은 풀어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요즘같이 덥고 찝찝한 장마철에 최고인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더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같이 보시죠! 일단 파데프리는 유지력, 지속력을 좀 최대한 기분 좋고 산뜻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초는 스킨로션 촉촉하게 해준 상태인데 지금 촬영 준비하다 보니까 살짝 건조해진 감이 있어가지고 탄탄한 기초를 위해서 이 미스트를 좀 뿌려주겠습니다. 제가 개발 중인 미스트고요. 아직 좀 일러요. 계속 쓰고 있으니까. 확실히 뿌리고 나면 이렇게 와우 광채 벌써 돌고 촉촉한 밑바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반딱거리지 않으면 피부 화장을 시작하면 안 돼요. 퍽퍽했을 때 피부 화장 얹으면 백타 뜨거든요. 광택 피부를 무조건 무조건 만들어줘야 돼요. 그럼 화장 훨씬 오래가요. 꿀팁! 보너메두사 프라이머. 저의 사랑, 여러분의 사랑이죠? 저는 요플레 뚜껑 핥아먹듯이 이 뚜껑에 남아있는 이 프라이머를 가지고 붙여주겠습니다. 모공이 있는 나비존 위주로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주고 화장을 시작하면 훨씬 기름도 예쁘게 끼고 예쁘게 무너지고 시간이 지나도 오래오래 갈 것입니다. 모공 사이사이 먹여주듯이 발라주세요. 불필요한 유분이 좀 잡히면서 살짝 매끄러워지거든요. 올 여름 동안 아주 잘 쓰고 있는 바닐라코 선크림이고요. 우리 오늘처럼 지속력 극강으로 보고 싶을 땐 수분이랑 땀에 강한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저는 스펀지보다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면서 먹여주는 게 자외선 차단이 좀 잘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요. 대신 엄청 많이 문지르진 않고 좀 톡톡톡톡 하는 이유는 손의 열이 피부에 너무 많이 전달되면 트러블이 날 수도 있고 얼굴이 막 뜨끈뜨끈해지니까 화장이 무너질 수도 있단 말이죠. 자, 이제 권은비님의 워터밤 꿀템 나갑니다. 픽서인데요. 저번 워터밤 때 권은비님이 썼던 걸로 나왔어요. 요번에 워터밤에서 썼던 거는 로라 메르시에의 신상이라는데 아직 출시가 안 돼가지고 기존의 워터밤에서 쓰셨던 이 픽서를 써볼게요. 살짝 그 향이 호불호가 조금 나지. 그래서 저는 살짝 브로달. 그래서 이렇게 얇게 한번 전체적으로 싹 뿌려서 기초까지도 일단 픽싱을 해주는 거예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께서 중간중간 꼭 뿌려주고 마무리에도 필수다. 뿌리고 나서 미니 선풍기로 이렇게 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선풍기가 좀 시끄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부채질로다가 막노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시원하고 기분이가 너무 좋아요. 되게 오래 갈 것 같잖아, 화장이. 요거 하나만으로. 벌써 좀 기초가 강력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반가?
이제 베이스를 좀 깔아줄 건데 제가 저번 7월 신상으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레몬색 컨실러예요. 이 팁 모양이 되게 독특하게 조랭이 떡처럼 생겼고요. 넓적한 면은 이렇게 넓게 그어줄 수 있는 반면 얇은 면으로는 이렇게 선처럼 얇게도 해줄 수 있어요. 입구에서 양 조절을 좀 해가지고 밝히고 싶은 부분은 좀 밝히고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 여기, 여기. 얼굴에 다이아몬드형을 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 2mm 스펀지에 물을 먹여서 왔거든요. 이게 촉촉한 글로우 표현을 하기 좋은 퍼프예요. 가볍게 톡톡톡톡. 이게 레몬색이라서 좀 피부가 붉은기도 자연스럽게 밝게 빠지면서 스킨톤으로 잘 가려지고 조금은 세미 매트 제형 느낌이라 더 촉촉한 걸 쓰는 것도 있고 손으로 문질문질 하는 것보다 스펀지로 두들겨주는 게 섬세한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말랑 콩떡한 이 스펀지 너무 좋아요. 자, 지금 코만 새까매요. 코에다가 된장 바른 사람처럼 여분을 좀 코에다가 두들겨줄게요, 여러분. 코 중심에도 살짝 하고 붉어진 이쪽에도 여분을 심어주듯이 코가 좀 피부가 끼기도 쉽고 유분이 많이 나니까 두꺼워지는 화장이 나중에 뜰 수가 있잖아요. 아무리 파데프리라지만. 그래서 좀 여분으로 되게 얇게 두들겨줬어요. 아, 저 얼굴 이렇게 쓸어주면 기분이가 너무 좋게 딱 입자감이 뿅 하고 살아났죠? 그래서 필요한 부분에 광이 싹 올라오면서 피부가 한 반톤에서 한 톤 정도 up된 느낌이 있어요. 피부톤 심폐소생술 시켜줄 대망의 베이스인데요. 손등에 이렇게 짜가지고 이런 브러쉬도 좀 얇게 밀착시키고 싶다 하면은 미스트를 좀 소량 뿌려줘요. 그러면 좀 수분감이 먹여지면서 살짝은 얘가 유연성이 생겨요. 붓에 먹여줄게요. 차곡차곡 쏙쏙이 툭툭툭툭. 아, 되게 얇게 발리죠. 안 뜰 것 같지 않아요? 딱 지금 바르는 과정만 봐도. 여름에 화장 너무 두껍게 하기 귀찮고 싫을 때 화장 뜨는 것까지 감당할 심적 여유가 없을 때 이렇게 저처럼 화장해보시는 거 추천드려보면서 이 브러쉬에서 다 사라진 것 같아도 얘가 계속 숨 쉬듯이 뱉는단 말이죠. 쓸어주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마음을 먹고 막 칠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갖고 있는 걸로 이렇게 쓸어주면서 아까 결감으로 좀 뭉쳤던 것들을 살짝 풀어주듯이 붓에다가 미스트 뿌리니까 이 수분 광이 미쳤다. 아까 물 먹였던 퍼프 있죠? 그걸로 살짝만 마무리를 한 번 더 해주고 뭉친 부분을 좀 풀어줄게요. 중심부에 살짝 덜 커버된 느낌이 있어요. 울긋불긋하잖아요? 조금 더 얇게 한 콧 더 얹어주겠습니다. 파데프리 할 때 이 브러쉬도 너무 강추하고 아누아 베이스 제품도 진짜 추천드릴게요. 여기에 내 미스트까지만 있으면 정말 찰떡궁합인데 두꺼워지지 않게 퍼뜨리듯이 잘 밀착해서 한 번 더 중심부를 커버해줄게요.
나서 이 스펀지 퍼프로 이제는 영역을 좁혀가면서 피부 트러블 있는 부분이나 조금 톤 차이가 있는 부분들을 세심하게 가려줄게요. 미스트로 촉촉하게 부스팅을 해놔서 더 광채가 돌아 보이긴 하는데 그렇지 않아도 색감 자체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와, 피부 표현 너무 미쳤다 오늘. 진짜로 이거 보세요. 이게 파운데이션 한 방울도 안 바른 피부 표현이라고. 그리고 가장 지금 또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바로 목 색깔과 얼굴 색과 손 색깔 좀 다른 건데요. 제가 좀 열심히 커버를 했나 봐요. 또 윈터님의 톤업 크림 에스쁘아 제품을 또 써보겠습니다. 선 기능도 있는 선크림이에요. 발색력도 되게 뛰어나고 저 같은 누런 쿨 톤 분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 딱 연보라색인데 이 발림성이 부드럽고 촉촉하니까 싹 매끄럽게 이 주름 사이사이에 끼지 않고 이렇게 숭덩숭덩 잘 발리는 거예요. 똥손이신 분들 톤업이 조금 어렵다 하셨으면 이렇게 촉촉한 톤업 크림도 추천을 드리고 윈터님을 손민수하다가 얼떨결에 올해 잘 쓴 템이 좀 됐다는 점. 살짝 베이스 깔아줬으니까 한번 또 픽싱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간에 숨 참고 권은비님 손민수할 때 살짝 이 표정할 때도 나는 권은비님이다. 난 권은비님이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쌤께서 절대 안 지워지는 무조건 워터밤 할 때는 요 립을 무조건 베이스로 깐다 깐다 하셔가지고 제가 구매를 해봤거든요. 토니모리의 번트로즈 쇼킹이에요. 이제 먹방 유튜버 분들도 굉장히 많이 쓰는 제품이에요. 조금 어두운 피 색깔? 케첩 색깔? 그보다 조금 더 어두운 혈색이 제대로 표현이 됐고 입술에 묻은 베이스 좀 지우고 이렇게 빨간 색깔 보여요? 이 팁 자체가 밀착이 되게 잘 되게 나왔어요. 굴곡감 있게 나와가지고 입에 얹어주기 좋습니다. 그래서 블렌딩할 때도 이 긁억을 이용해서 수채화 같은 표현도 가능해요. 이 팁을 너무 섬세하게 잘 만드셔가지고 이 발색이 조절이 되니까 편하고 예쁘게 립을 발라줄 수 있더라고요. 이거 착색 얼마 됐을지 테스트 해볼게요. 휴지로 싹. <gasps> 와, 그대로 묻어있어. 흰색 휴지 안 묻어놨어. 그대로입니다. 그럼 이제 립에 바른 것도 살짝 진한 감이 있으니까 덜어낼게요. 암. 암. 이렇게 막 닦아도 많이 안 지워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어있거든요, 색이. 그리고 입술 바르느라 살짝 지워졌을 것 같은 베이스 한번 떼떼고 휴지로 음파음파 해주니까 이런 느낌으로 착색이 쫙 됐는데 자연스럽게 배겨든 느낌? 저는 이제 여기다가 뭔가 오버립 펜슬이나 뭐 쉐딩 같은 거 더 넣어서 입술을 도톰하게 보여주고 싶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은비님처럼. 쉐딩 같은 경우는 스틱 쉐딩으로 해줄 건데 윗입술에 이렇게 음영감을 주고 아랫입술, 아래 턱 쪽에 이거 쉐딩 이렇게 주고 입꼬리 쪽도 올려주고 손가락으로 살살살살 블렌딩할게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눈썹 제가 평소에 자주 쓰는 이 하트퍼센트 아이브로우 펜슬로다가 날렵하게 눈썹을 그려주기에도 좋고 질감이 적당히 무르고 탄탄해서 슥슥 그려주기 좋다. 자, 이제 치크를 써볼 건데 태연님께서 셀프 메이크업 할 때 이거 썼다고 정보를 주셨던 제품인데 릴바레의 두근두근 두근빔입니다. 이거는 일반 핑거 퍼프 이렇게 껴가지고 미스트 이렇게 쏙쏙쏙쏙 살짝 수분감을 충전을 해준 다음에 붙여주면 아주 잘 발려 나오고요. 뉴트럴 뮤트한 핑크입니다. 요즘 또 가로 블러셔가 유행인데 이 퍼프는 또 가로 모양으로 나와서 기분이가 좋아요. 아래쪽에 중안부 짧아 보이는 영역에 톡톡톡 얹어볼게요. 소리 너무 좋아. 크림 블러셔 치고 뽀용하게 올라오거든요. 경계도 많이 안 지고 이 퍼프랑 궁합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딱 내가 원하는 색만 싹 올라오고 베이스가 까지지도 않는 파데프리 할 때 궁합이 너무 좋다 지금 이 블러셔. 코 위에도 살짝 해줘봐야겠어. 턱 밑에도 살짝 칠해주고 퍼프도 진짜 유물이다. 코 쉐딩 부위에도 살짝 포인트를 좀 더 중앙에 칠해주겠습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탁 세워갖고 그래서 좁은 영역으로. 헉, 색깔 너무 예뻐. 태연님의 공항 메이크업 블러셔입니다. 턱에도 그냥 조금씩 심어주세요. 또 젤리 파우더가 유행을 하잖아요. 아무래도 파데프리 하는 분들도 많고 또 파우더가 너무 깝깝한 사람들도 있고 좀 들고 다니기 불편할 수도 있고 깨지니까 그래서 이런 젤리 파우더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일반 쿠션 퍼프랑 바르면 좋더라고요. 기존에 들어있던 퍼프는 아니고 제가 갖고 있던 퍼프에 싹싹 묻혀요. 이게 신기한 게 아무리 묻혀도 두껍게 묻지 않고 투명하게 묻어나거든요. 제가 지금 광채가 좀 많이 돌잖아요. 그래서 이런 필요 없는 광채를 살짝 눌러줄 거예요. 살짝 해서 톡, 콕, 콕. 이런 무작정 광보다 여기가 좀 더 맨들매끈해졌죠. 살짝 끈적꼬닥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문지르거나 오래 비비고 막 이러면 안 되고 snapping이 필요합니다. 찰싹 찰싹 이마의 광도 조금 잡아줄게요. 실제로 색감이 안 들어가 있고 투명하니까 이런 파데프리 가볍게 했을 때 쓰기 너무 좋은 거예요. 들고 다녀도 깨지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기초 베이스 약하게 한 날에 수정 화장 필요할 때 가볍게 두들겨주기 좋겠다. 얼굴 외곽 쪽도 속에만 촉촉함을 냅두고 겉은 뽀송하게. 아까보다 좀 더 깔끔한 인상이 됐죠? 제 눈화장을 할 건데 제가 요즘에 더워서 화장하기 귀찮을 때 쓰는 눈화장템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속력이 좋아야 되고 화장하기 쉬워야 되는 템들로만 전 요즘에 눈화장을 하고 있거든요. 애교살에 많이 바르고 있는 이 투쿨포스쿨의 하밍입니다. 좀 자연스러운 밝은 코랄색이에요. 봄웜라 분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전 사실 격cool bright인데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이 뒤에 브러쉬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 브러쉬로 블렌딩을 해주면 금세 자연스럽게 퍼진단 말이죠. 음영은 조금 붉은 거 좋아해요. 왜냐면 오늘은 둥근 빔으로 살짝 붉게 볼을 물들였기 때문에 여기 모브번으로 중앙을 살짝 찍고 아까 써줬던 브러쉬로 살짝 또 블렌딩을 해줄게요. 너무 쉽죠? 이거 하나에 다 들어있으니까. 막상 애교살에 음영을 줬을 때도 엄청 붉진 않아서 은근 적당한 붉은기? 일단 이 두 개는 픽싱력이 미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름에 꼭꼭 쟁여서 쓰고 있고 좀 더 필요한 부분에는 살짝 진하게 손톱으로 살짝 얇게도 블렌딩 해주면 금방 또 이렇게 싹 라인이 져요. 그리고 이 애교살 음영에 썼던 이거를 아이라인 밑바탕으로 섀도우 대신에 먼저 가이드를 잡아요. 색감도 연한데 눈에 붉은 배경이라 해야 되나? 붉은 이미지를 심어주기도 또 좋아가지고 가이드처럼 대충 좀 이렇게 도톰하면서도 많이 길어져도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살짝 일단 이상해도 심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빨리 화장할 때 여기까지 눈 늘릴 거야 막 이런 가이드가 되니까 좀 편하고 또 그리고 분위기도 딱 한 번 더 입혀주니까 색감이 살아나서 좋더라고요. 눈이 더 깊어 보여요. 그 밑에 리퀴드 라이너 선명한 걸로 끝에를 손톱으로 날렵하게 만들어줄게요. 반대쪽도 쓱. 이 앞에도 붉은 음영감을 줘야 자연스럽고 통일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라인 칠해주고. 그럼 아까 펜슬 모브번으로 칠했던 되게 부자연스러웠던 게 많이 사라지지 않았나요? 좀 나는 음영감도 더 주고 싶고 살짝 더 섀도우로 코팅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이 페리페라 팔레트를 쓰고 있는데 음영 컬러 있잖아요. 살짝 붉은 느낌으로 통일해주셔도 좋고 눈 뒤에 살짝 음영과 아이라인을 이렇게 넓게 블렌딩해주면서 좀 이따 쉐딩할 영역까지 생각해서 퍼트리듯이 넓고 얇게 깔아줄게요. 눈 앞에도 마찬가지로 살짝, 눈 밑에도 살짝, 한쪽? 안 한쪽. 이렇게 하면 지속력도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고 분위기도 훨씬 살아나고 눈이 좀 더 커 보일 수도 있겠죠. 속눈썹은 한지민님의 뷰러. 이것도 쇼츠에 올렸었죠? 이게 진짜 좀 짱짱하고 저한테 굴곡이 너무 잘 맞아서 컬이 잘 올라가더라고요. 요즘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쪽, 여기가 안 한쪽. 컬링 대박이죠? 한지민님 뷰러. 눈이 여기가 확 커졌어. 네오젠 마스카라 잘 쓰고 있는 거 이걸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waterproof, sweatproof 다 돼가지고 여름에 땀하고 눈 유분이나 살짝 물놀이 갔을 때도 아주 유용하다. 그리고 제형이 좀 에센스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액체를 다 발라주고 나서 집게로다가 좀. 그래서 속눈썹 붙이기 귀찮은 날에 이런 느낌으로 좀 내추럴하게 살짝의 가닥 느낌을 심어주기에도 좋더라고요. 자, 이제 마스카라 하니까 대충 이런 모습이 됐고요. 여기 속눈썹 뿌리 쪽에 점막 보이는 거 아이라인 살짝 칠해줄게요. 스치듯이 소량 얇게 그려주고요. 까먹으면 안 되죠. 권은비님 픽서. 중간중간 말리는 단계를 잊으면 안 돼. 근데 뭔가 뿌리고 나면 이 광이 좀 도는 것 같아요. 태연님께서 추천해주신 하이라이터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빔이 좀 센 거고 하나는 자연스러운 광, 요 두 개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너무 또 센스 있게 두 가지의 스타일대로 추천을 또 해주셨더라고요. 일단 저는 조금 <laughs> 빔이 센 오프라부터 시작해볼게요. 빔이 좀 센 건 아무래도 눈 앞에 바르면 또 예쁘고 인중이나 이런 좀 오밀조밀한 부위에 발라주면 이쁘잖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딸기 우유빛 핑크거든요. 근데 은은하게 실버 빔도 좀 돌아요. 그래서 결론은 그냥 막 단순한 핑크빔이 아니라 좀 오묘한 실버 핑크 느낌이 좀 돈다 해서 쿨해요, 쿨.
딸기 우유에 실버빔 확실히 딱 들어갔죠. 밑색이 핑크색이고 빔 자체는 좀 실버다. 세밀한 붓에 덜어가지고 눈 앞머리 부분에 역시 오프라 광 확실해, 광 확실해. 오, 태연님 취향 저랑 너무 잘 맞으시는데. <laughs> 미안합니다. 슉슉. 나 이거 바르면서 생각이 들었는데 애교살에 발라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살짝. 애교살에 펄을 못 줬잖아요. 이렇게 하이라이트 하니까 너무 예쁘고 특별하잖아. 근데 좀 광이 세다. 오늘은 파데프리인데 진한 화장은 하고 싶지 않고 좀 여기를 스펀지로 살짝 눌러줄게요. 오프라 하이라이터는 말해 보여요. 너무 입자 곱고 발색력 미쳤다. 특별한 날 하기 너무 좋다. 태연님의 추천템 인정! 클리오의 달빛 물방울입니다. 이렇게 좀 젤리 느낌의 습식 하이라이터인데 살짝 살색이 비치는 그런 얇은 발색감입니다. 은은해서 더 예뻐요. 그래서 파데프리 메이크업에 뭔가 이게 더 예쁠 것 같은 느낌? 블러셔도 은은하게 얹었고 베이스 자체도 얇다 보니까 좀 이렇게 스민광이 되게 예쁘다. 촉촉한 느낌의 하이라이터다 보니까 이제 촉촉 베이스를 많이 까먹지도 않으면서 예쁘게 올라가요. 촉촉촉촉촉. 점점 점점 광이 올라오는 거 느껴지세요? 여기도 살짝, 턱 끝도 살짝 광을 조금 안쪽까지 예쁘게 올려볼게요. 두근빔하고 또 찰떡궁합이네. 블러셔가 안 까지고 이런 고급진 광이 올라가요. 입술 살짝 조각 냈던 거 있잖아요. 그 쉐딩으로 코를 살려줘 보겠습니다. 스틱 쉐딩은 베이스가 살짝 까지면서 색이 올라오는 경향이기 때문에 바르면서 저는 이렇게 휴지로 닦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좀 미끄덩하게 베이스가 코팅돼가지고 까짐이 생기더라고요. 립 라인도 한 번 더 다듬어주고 아까 썼던 베이스가 묻어있는 스펀지로 경계만 블렌딩을 해줄게요. 재활용해서. 이 쿨한 느낌으로다가 옆광대 쳐주고 턱선 쳐주고 헤어라인까지 싹! 쉐딩을 발랐더니 지워졌구나. 미안합니다. 당황하지 않고 입술 한 번 더 바르고 마무리할게요. 화장을 계속 뭔가 했더니 둥은 밈이 금세 사라진 것 같아요. 아쉬운데? 지속력에서는 조금 실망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다행인 건 베이스를 파데가 아니라 선크림 제형으로 깔아줘가지고 까짐없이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 너무 밑으로 내려온 거는 매트박 글로우를 소량 더 발라가지고 여기를 조금만 더 커버하고 밝혀줄게요. 블러셔가 너무 아래까지 처지지 않게. 필로우 토크 아까 인중에 안 발랐다. 인중에 살짝 얹어줄게요. 빡광을 살짝 심어주겠단 말이에요. 여기도 조금만 얹어줄게요. 오, 피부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그 권은비님 셀카 속 피부 표현이랑 너무 비슷하게 잘 된 것 같아요. 파데프리임에도 불구하고 권은비님의 그 피부 표현을 닮은 것 같다 할까? 자신감 up이야.
자, 이제 저는 스타일링을 하고 왔는데요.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역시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 바로 쏘내추럴의 매직 실러인데요. 권은비님의 워터밤 템이에요. 이렇게 양 조절을 쓱쓱 입구에서 해주고 눈썹 결 따라서 살살살살 코팅하듯 얹어주고 아이라인 쪽에도 살살, 속눈썹 끝에도 살살. 근데 신기한 게 권은비님은 여기 입술 이쪽 주변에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먹으면 좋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는 추천드리지 않고 정말 권은비님처럼 특수한 케이스가 있을 때 중요한 날에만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려요. 테스트를 살짝 해보자면 또 파데프리인데요. 지워지지 않는 지속력까지 갖춘 미친 메이크업이 되는 거죠. 오늘 파데프리지만 지속력은 최강으로 챙길 수 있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해봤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같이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은 앞으로도 계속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감사합니다. Thank you!